도전 문제 이 번. 어느 고등학교 학생들의 주당 공부 시간은 평균이 사십팔 시간이고 표준 편차가 열 시간인 정규분포를 따른다고 한다. 이 고등학교 학생 중에서 임의로 한 명을 택할 때 공부 시간이 오십팔 시간 이상일 확률을 구해봐라. 보죠. 그러면 이 고등학교 학생들이 주당, 어, 이 고등학교 학생들의 주당 공부 시간을 우리가 확률 변수 x라고 한다면 x가 평균이 사십팔이고 표준 편차가 십인 이런 정규분포를 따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x가 평균이 사십팔이고 표준 편차가 십인 이런 정규분포를 따르고 있는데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거는 오십팔 시간 이상 공부를 할 확률이니까 x가 오십팔보다 클 확률, 얘를 구하고 싶은 거고, x가 오십팔보다 클 확률은 우리, 어, 얘를 표준화 시켜 주시면은 오십팔 빼기 사십팔 평균 나누기 분산, 아, 표준 편차니까 이렇게 돼서 결국 표준 정규 분포로 바꾸면 z가 일보다 클 확률과 같습니다. 그러면 우리 표준 정규 분포는 영을 중심으로 이렇게 대칭인 이런 모양으로 생겼으니까 일보다 클 확률을 구하면 요 넓이가 되는 거고, 그러니까 우리는 영부터 일 사이의 넓이를 구해서 영 점 오에서 빼주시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확률을 계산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표를 보시면 우리 일까지의 넓이가 영 점 삼사일삼이니까 영 점 오에서 영 점 삼사일삼 이렇게 빼주시면은 영 점 일오팔칠. 그래서 정답은 이 번에 영 점 일오팔칠이 되겠습니다.